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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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무 많이 뿌렸나요?
아닙니다. 대표님 그렇게 부르시는 거 아닙니다.
아, 그런가요? 어떻게?
저희는 일반 시중에 로드샵에 있는 화장품의 미스트가 아닙니다.
어, 아, 이거 뭐예요?
아우 시원해.
아, 시원하겠다.
가르쳐드릴까요?
예, 이게 뭐죠?
가르칠까요? 이거 알게 되시면 너무 젊어져가지고 큰일 나실 텐데요.
아, 젊고 싶습니다.
젊고 싶죠?
네, 화장품파는남자, 스티븐입니다.
<laughs> 화장품 파는 남자가 젊어야 되겠죠.
음,
줄기세포라고 들어보셨죠?
네.
네. 줄기세포를 먹기도 하고 바르기도 하고 항간의 소문이 어떤 연예인이 줄기세포를 5천만 원 맞았다더라 이런 얘기들이 많았어요.
음,
인간이 젊어지고 싶고 노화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과학으로 발전이 돼가지고 굉장히 연구도 많이 하고 또 많이 드시기도 하고 했는데, 엑소바이옴 코리아 엑소좀은요, 줄기세포 안에 있는 0.1%의 핵심 물질이 엑소좀입니다.
음. 아, 그래서 이걸 엑소좀 화장품이라고 하는군요.
네, 그러니까 줄기세포의 그 다음 버전인 거죠.
네네. 음,
네, 그럼 우리가 이거 얼굴에 바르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노화 방지라든가, 아니면 탄력이 좀 생긴다든가, 주름이 개선된다든가.
네. 네. 방지가 아닙니다. 효과로 가는 겁니다.
아, 완전히 그러면, 아, 야, 그러면 저도 3, 40대 피부로,
<laughs> 저희 엑소바이옴 코리아 엑소리젠 엑소좀은요, 이 안에 77%의 엑소좀이 들어있는 20대 여성의 피부 균주에 있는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 균주에 있는 엑소좀을 배양을 해요.
음, 음,
그렇게 해서 이렇게 화장품화를 만들었는데 집에서는 주사를 놓을 수가 없잖아요. 의사는 주사를 놓을 수 없습니다.
음,
그래서 병원에서는 이런 엑소좀 앰플들을 주사기에 넣어서 시술을 최근 몇 년 동안에 많이 했습니다.
음.
병원에서 썼던 앰플도 저희 거보다는 판매이 많지는 않았어요.
병원에서는 엑소좀 주사 형태로 치료를 하는 거였군요.
네, 네, 스킨 부스터 형태로 해서 한 번 주사 맞을 때 거의 40만 원, 50만 원 정도까지.
어, 불편하기도 하겠네요.
비쌌죠.
비싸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예, 불편해도 예쁘면 갑니다.
아, <laughs> 음,
<laughs> 불편해도 예쁘게 된다면 가는데 한 달에 한두 번씩 주사 40만 원, 50만 원 매달 맞으러 갔다가 예, 집에서 혼나시겠죠.
아, 용기 없습니다. 네.
네. 하지만 예, 이렇게 미스트 두 개와 앰플로 매일 바르시는 거는 혼나지 않으시겠죠.
음, 음.
칭찬받으시겠죠.
근데 왜 이거를 형태로 만들었을까요?
네.
이렇게 바르게 하거나 그 크림처럼.
네, 우리 피부 형태라든지 젤 형태라든지 이런 것도 있는데 저희 미스트가 시그니처인 이유가 있어요.
음, 그러게요. 그게 궁금하네요.
네. 병원에서 주사기로 시술을 하는 이유는요, 표피를 뚫고 진피층 깊숙이 흡수를 하는 효과가 있단 말이죠.
음, 어, 음, 음, 음,
피부 장벽에 자극을 주잖아요. 근데 우리가 의사도 아닌데 주사를 놓을 수도 없고, 집에서는 장벽에 자극을 주지 않고서도 진피 속으로 쭉 들어가서까지 시술 효과를 보기 위해서.
음, 그러니까 이 바르는 크림을 이렇게 하면은 겉에만 생기는데 이거를 근데 이것도 어쨌든 뿌려지는 거잖아요.
네. 물론. 네.
근데 어떻게 진까지 들어가죠?
입자의 크기 자체가 굉장히 마이크로.
그래서 이 틈을 뚫고 안으로 들어가요.
장벽에 전혀 손상을 주지 않고 모공 깊숙이 들어간 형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그리고 엑소좀뿐만 아니라 13가지의 펩타이드도 들어있어요. 단백질을 가수분해하면 펩타이드가 생기잖아요. 펩타이드는 피부 속에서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만들어냅니다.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침대로 치면 스프링이라고 생각하세요. 침대에 한번 산 거 2년, 3년 지나면 꺼지잖아요. 우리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점점 점점 소멸이 되면서 피부가 파이고 주름이 생기고.
이 제품을 썼을 때 가장 큰 혜택은 뭐죠?
네.
느끼는 혜택은?
혜택은 재생이 되는 건데요. 안색이 밝아지고 겉으로 보이는 주름이 현저하게 없어지는 효과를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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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무 많이 뿌렸나요?
아닙니다. 대표님 그렇게 부르시는 거 아닙니다.
아, 그런가요? 어떻게?
저희는 일반 시중에 로드샵에 있는 화장품의 미스트가 아닙니다. 그거는 그냥 촉촉해 이거, 시원해 이거 아닙니다.
그렇구나. 그거 아니었었어요? 아,
그거는 당연한 거고요. 지금 대표님 왼쪽 오른쪽 얼굴 보이실 거예요. 저희 미스트는 네, 림프를 순환을 시키고, 네, 림프, 우리 얼굴에는 림프가 있어요.
왼쪽, 오른쪽. <laughs>
그래서 보시면 요 귀 밑, 콧볼 옆에가 이런 데가 다 이렇게 림프 절이 흐르는데 가장 많이 흐르는 데가 귀 밑이거든요. 그래서 미스트를 뿌려줄 때 이렇게 뿌리시는 게 아니라 피부결을 아래에서 위로, 안에서 바깥으로 뿌려주시는 게 가장 림프 순환을 도와서 네, 얼굴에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면서 독소를 비워준 자리에 엑소좀이 들어가서 피부를 재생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수분을 촉촉한 일종의 화장수를 가지고 있는, 그러면서 피부에 재생을 불러일으키는 좋은 엑소좀 성분을 갖고 있는 미스트네요.
네. 그럼요. 화장이 네. 역노화가 되는 거죠. 미스트 형태지만 피부 디톡스를 하고 그 자리를 재생인자로 채워주는 거죠.
실질적으로는
엑소좀과 13가지 펩타이드가 들어가서. 인자라고 들어보셨어요?
굉장히 이게 아이들 얘기 아니죠?
<laughs> 네, 사람은요, 23세가 지나면 성장이 멈춰요.
<laughs>
그래서 23세까지 키가 크고 23세 이후부터 키가 큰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때부터는 우리는 이제 성인이니까 성호르몬은 나오는데 성호르몬도 40대, 50대 가면서 점점점 줄어들겠죠. 그래서 성장인자를 도움을 주는 줄기세포를 주사를 맞는다든지 줄기세포 화장품이라든지 게 한동안 엄청 번성을 했거든요. 그런데 펩타이드가 우리 피부에 들어가잖아요. 성장인자 역할을
그 역할이 결국은 피부를 재생시키는 작용을 하는 거예요.
노화를 시키는 거죠. 네.
그래서 저 같은 신중년들한테는
네. 오! 한 번 더 뿌려드릴까요?
이렇게 이마에서 바깥, 눈 밑에서 바깥으로, 입가리에서 바깥으로, 턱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목에도 해주시고요.
음, 음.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이쪽 있죠. 네, 네.
제가 한층 젊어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러면은 이 기계는 반영구적으로 계속 쓰는 거고요.
네, 반영구 쓰시고, 네, 앰플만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또 충전을 가끔 해주시면 됩니다.
얘를 리필해서 쓰시면 되는 거구나. 예.
여기 보시면은 실 한 장을 충전해 주시면 되고요.
음,
저는 뭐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충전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병원 가서 비싸게 주사 맞으시고 아프고 하지 않으셔도 이제 집에서 이렇게 미스트를 가지고 매일매일 재생을 넘어선 역노화까지 기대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밑에 그 댓글 고정란에 링크를 달아놨어요. 그것을 통해서 구매하시면은 더구나 30% 할인해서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네.
언제든지 구입하셔서 역노화를 통해서.
오늘부터 1일이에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